케이비에스의 아나운서들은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를 대표하는 얼굴로서 국민들에게 유익하고 공정한 정보와 건전한 웃음을 제공하는 공영방송인이라고 자부해왔다. 그러나 정작 케이비에스 사장 및 이사들을 선임하는 구조는 전혀 공영방송적이지 못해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사장을 정권이 임명하는 지배구조로 고착화돼왔다. 현행 방송법 구조에서 케이비에스 사장은 임명제청권을 가진 케이비에스 이사회의 추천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 그런데 케이비에스 이사 열한 명이 여당 추천 일곱 명과 야당 추천 네 명의 이사들로 구성되다 보니 정치 권력의 입김이 그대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문제를 안고 있다. 그리하여 매번 정권이 바뀔 때마다 케이비에스는 민감한 정치 현안과 관련해 야권 등으로부터 현 정권의 나팔수라는 비아냥을 들어왔고, 그럴 때마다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들은 공영방송인이라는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어왔다. 이에 케이비에스 노동조합 아나운서 조합원 일동은 국민들에게 떳떳한 방송을 하기 위해 방송법 개정과 공영방송의 지배구조 개선을 촉구하는 케이비에스 노동조합의 파업에 동참하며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기에 이르렀다. 방송 독립을 담보해낼 수 있는 방송법 개정을 촉구하는 케이비에스 구성원들의 가열찬 투쟁은 천구백팔십팔 년 케이비에스 노동조합이 창립된 해부터 시작해 올해까지 이십오 년째 이어오고 있다. 사반세기 동안 계속된 케이비에스인들의 방송 독립 투쟁의 노력은 결국 올해 사월 국회 내 여야 합의로 방송 공정성 특위를 구성하는 성과를 얻어냈다. 그러나 그동안 특위는 여야의 정파 이익만을 고려해 형식적으로 유명무실하게 운영되어 왔고, 결국 이달 말로 육 개월의 활동 시한이 끝나게 돼 방송 독립을 위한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이 이번에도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해 있다. 이에 케이비에스 노조 아나운서 조합원 일동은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여야 합의안 도출을 위해 특위가 전체 회의에 중재안을 상정한 오늘 여야가 공영방송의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합의안을 도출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결연한 마음으로 국회 앞에 섰다. 케이비에스의 지배구조를 개선해 공영방송을 진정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는 것은 여야와 이념, 세대를 막론하고 찬반양론이 존재할 수 없는 문제이다. 국회는 케이비에스 지배구조 개선이 공영방송, 나아가 대한민국의 방송 문화 발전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대의적인 차원에서 공영방송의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합의안을 도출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 케이비에스 노동조합 아나운서 조합원 일동.